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이벤트에 참여해서 댓글 남겨주신 내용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밀밀크밀크님, <laughs> 너무너무 달콤한 이름이죠. 남겨주신 댓글로 직장인 What's in my pouch, 요즘 이렇게 부르나 봐요. 그리고 향수 이런 것들 추천해달라는 영상이 있었는데 이런 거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뷰티 유튜버도 아니지만 저는 뭐 직장생활, 사회생활 많이 하면서 또 병원 생활을 또 하고 병원의 컨설팅 때문에 가기 때문에 정말 좀 좋은 제품들을 많이 추천을 받고 있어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 정말 저의 리얼 파우치, 아주 조그맣고 허접합니다. 그리고 협찬은 정말 단 하나도 없어요. 협찬 좀 영상을 보시고 말이 더듬거리시네요. 좀 해주실 분 있으면 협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너무 이상해. 어디부터 다시 하지? 제가 메이크업이나 헤어 이런 거를 워낙 못하고 뭐 이렇게 촬영이 있는 날은 당연히 샵에서 받잖아요. 그렇지 않은 날에는 진짜 팩트 좀 한다면 눈썹, 아니면 갈색깔 아이라이너, 그리고 기본 누드색 섀도우, 입술, 그러니까 이것도 거의 끝이고요. 마스크 착용하고 그냥 회사 올 때는 뭐 다들 그렇겠지만 잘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잘 못해요. 그렇지만 저는 이 쿠션, 이거는 제가 이제 피부과 일하면서 그 피부과에 보면 이렇게 다 제품 세팅해주는 대표님이 또 제가 친한 분이 있어요. 그분이 정말 강추해서 저는 한 번 주문할 때 이거 약간 저렴하게 받긴 하지만 20개 정도 구매해서 계속 써요. 전 이거 무조건 이것만 써요. 이거는 진짜 막 잘 안 떠요. 제가 피부가 잘 뜨는 편인데 잘 뜨지 않고 잘 먹고 정말 촉촉하고 또 성분 자체도 피부에 좋은 성분이래요. 그래서 그 대표님이 말씀하시기를 선기능만 없으면 사실상은 바르고 자도 될 정도고 너무 좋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막 광이 흘러요. 그래서 저 이거 사용하고 나서부터 막 피부 좋아졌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저는 실제로 쿠션은 피부 화장은 무조건 그냥 이거 하나로 끝! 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저희 회사 직원분이 추천해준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07 피치 그루브, 색깔 너무 좋지 않아요? 특히 그 이지아 메이크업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눈 밑에 약간 핑크색 이렇게 하는 거, 그것도 이제 이걸로 하고 색깔이 정말 잘 사용하는 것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눈은 그냥 이거 바르고 이거 하나, 그럼 끝! 그리고 예전에 저는 병원 직원들 추천해주기 전까지는 모든 제품을 거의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도 그냥 딱 쓰는 거는 바비 브라운 이거 립밤, 그리고 이 펜슬 언더에 인상 강하게 보이려고 할 때 쓰는 이거는 여기만 한 게 없어요. 그리고 눈썹 그리는 것도 역시 바비 브라운. 확실히 바비 브라운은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런 표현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스트는 이거 친구가 선물해준 거 승무원 미스트라고 하던데요. 달바 화이트 트러플 프리미엄 인텐시브 세럼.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렇게 가끔씩 잘 안 뿌리고요. 아주 가끔씩 뿌립니다. 그래서 이만큼 남았어요. 그리고 립 제품은 이거 백화점 거, 이거 진짜 좋던데요. 최근에 구매한 건데 랑콤 거, 친구가 랑콤에 무슨 수지 마스카라 산다던가 아무튼 가서 이거 발라보고 너무 좋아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입술은 이거 하나만 쓰는 것 같아요, 랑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거 꼭 추천해주고 싶어요. 저는 포렌코즈, 이거 정말 금액도 저렴하고 저 여기서 입술 제품 한 15개 샀는데 결국은 이것만 쓰고요. 이것도 포렌코즈 건데 아이라인 그리는 거 이렇게 엉망이 됐어요. 저 이렇게 대충 삽니다, 여러분. 이걸로 저는 무조건 강의가 있거나 하면 아이라인을 조금 살짝 강하게 올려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올리브영에 가면 누구나 보시는 페리페라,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을 샵에서 받고 나서 립이 이렇게 덜어주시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제가 안 받아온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영 가서 이거랑 제일 비슷한 색깔 하나 주세요 했는데 이걸 주셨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03번, 네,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03번 이겁니다. 그래서 그냥 메이크업은 제가 사용하는 게 병원 직원들이 추천해준 거, 또 피부과에서 딱 진짜 강추하는 거 그냥 엑기스만 있고요. 그냥 아침에 나올 때 쿠션 바르고 세도 하나 찍어서 쓱쓱 바르고, 그리고 라인 그릴 일 있으면 포렌코즈 하고, 립은 그냥 이 중에서 보통 이 세 개만 거의 쓰는 것 같아요. 보고 선택해서 하고, 입술이 잘 건조할 때는 항상 바비브라운 요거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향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은 좀 어떤 편이세요? 향수를 딱 한 가지만 쓰시는지 아니면 옷 스타일이나 기분이나 취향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게 쓰는지. 저는 후자거든요. 그래서 그날 그냥 캐주얼인가 뭐 정장인가 이런 느낌에 따라서 잡히는 향수가 다른데, 그러니까 향수를 한 7개 정도 놔두고 막 뽑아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당연히 이제 조말론. 네, 제주도 다녀올 때 면세점에서 항상 사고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뿌리고 나갔을 때 따라 구매하신 분들이 한 5명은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맡아보면 정말 그냥 여성스러운 향. 그래서 요거 항상 좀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고, 그다음에 여러분 혹시 이거 프랑스 브랜드인데 블리 아세요? 요거 금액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한 22만 원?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블리도 뭔가 그 인테리어도 그렇고 제품 디자인도 그렇고 뭔가 조금 느낌이 딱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래서 요 장미향, 요거는 항상 바디 제품도 제가 블리 거 좀 쓰거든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뷰티 제품은 금액과 관계없이 자기가 맞는 것을 찾아 헤매다가 그냥 딱 자기 파우치에 엄선한 것들을 이렇게 넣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파우치에 거의 뭐 딱 고정이 돼 있어요. 시스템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밀크밀크님 덕분에 또 제 파우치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 일이 생기네요. 그래서 제가 조금 뷰티 유튜버가 아니라서 좀 약간 허접해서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정말 리얼 파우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뭔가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좋은 제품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또 제가 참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탐구생활은 병원 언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